힘들게 살지 마세요. 단순하게 사는 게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배우는 평화로운 삶. 복잡한 생각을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사는 법. 감사하고 비교하지 않고 하나씩 완성하는 삶. 진정한 행복은 단순함 속에 있습니다. 집착을 버리면 자유가 옵니다. 가진 것에 감사하고 없는 것에 마음 두지 않기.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꼭 해야 할 일만 하기. 단순한 하루가 모이면 평화로운 삶이 됩니다. 가벼운 마음이 곧 행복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방법, 단순하게 살기. 불교 지혜로 배우는 삶의 태도. 오늘부터 시작하는 단순한 삶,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법. 자비로운 삶은 단순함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 말씀으로 배우는 행복의 비밀. 적게 필요로 하는 자가 진정 행복합니다. 복잡한 세상, 단순한 마음으로 살아가기. 고요하고 평화로운 하루를 위한 지혜. 진정한 수행은 단순함 속에 있습니다.